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증명사진 메이크업인데 왜 이러냐고요? 이거는 사진 찍고 살짝 메이크업을 수정해서 놀러 갈 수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열심히 증명사진 메이크업 해놓고 집에 가면 되게 아쉽잖아요. 이게 바로 증명사진 메이크업이에요. 증명사진 메이크업은 굉장히 단정하면서도 내 얼굴을 교정해주는 메이크업이라 익혀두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미국 세포라에서 사왔던 메포 스틱 파운데이션이에요. 기초만 촉촉히 해주면 피부 표현이 되게 이쁘게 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가진 건 저의 피부톤과 아주 비슷한 색감이에요. 피부톤과 비슷한 파운데이션을 먼저 발라주세요. 다음 굉장히 밝고 묽고 <laughs> 커버력 별로 없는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얼굴에 양감을 넣어줄 거예요. 사진관에서 사진 찍을 때 펄 하이라이터를 써주면 오히려 티도 안 나고 번들거려 보일 수 있거든요. 먼저 발라준 파운데이션이 무너지지 않도록 스펀지를 이용해서 쌓아주듯 발라주세요. 컨실러를 이용해서 콧대가 더 살아 보이도록 해줄 거예요. 이때 사용하는 컨실러는 두 번째 파운데이션보다 되직해야 하고 사용하는 도구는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주시면 뭉침도 없고 색도 더 잘 올라가요. 브러쉬에 충분히 묻혀준 뒤 가장 낮은 콧대 부분에 살살살살 올려주세요. 피팅되도록 손가락에 힘을 빼서 두드려주시고요. 입술 선 라인에도 발라서 입체감을 살려주세요. 눈썹 주변도 깔끔하게 정돈해주세요. 피부의 광은 사진관 사진에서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피부를 보송보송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콧대가 더 살아 보이도록 노즈 쉐딩을 해줄 거예요. 이 섀도우는 통 자체가 블러셔만큼 커서 쉐딩용으로 쓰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평생 다 못 쓸 거예요. 발색이 너무 강하지 않도록 모가 길면서 힘이 없는 블렌딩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 앞머리부터 이 삼각존을 채워주세요. 음영이 자연스럽도록 눈두덩이로 끌어주시는 게 좋아요. 코끝도 진주알처럼 톡 튀어나와 보이도록 쉐딩을 넣어주시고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콧대부터 코 중앙까지 가볍게 쓸어주세요. 코 라인이 정돈되었어요. 오늘은 정교한 눈썹을 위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다 맞춰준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너무 칙칙한 브라운보다는 살짝 따뜻한 빛이 감도는 브라운 베이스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넓게 발라줘서 음영감을 만들어주세요.
다음 좀 더 짙은 색감에 좀 더 붉은기나 따뜻함이 빠진 섀도우를 좀 더 좁은 영역에 발라주세요. 다음 블랙 아이라이너로 속눈썹을 꼼꼼히 메워주세요. 눈꼬리가 중요한데요. 사진 찍는 거 연습한다 생각하시면서 거울을 보면서 살짝 미소를 지어보세요. 저는 눈 앞머리에 비해 눈 뒤쪽에 살짝 올라가 있어서 단정한 이미지를 위해 높이를 맞춰줄 거예요. 눈꼬리를 아래로 빼줄 건데요. 눈꼬리는 곡선이 아닌 직선으로 빼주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특히 저같이 쌍꺼풀이 감춰지는 눈은 눈 앞 쌍꺼풀 라인에도 살짝 칠해줘서 눈 앞이 트여 보이도록 해주는 게 좋아요. 아주 짙은 색감의 고동색 섀도우를 눈두덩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양옆으로 점점 점점 퍼뜨려주세요. 눈은 깜빡일 때가 중요한 메이크업이 아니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눈매가 또렷해졌다 할 정도로 색감이 보이도록 칠해주세요. 경계는 처음에 사용했던 브러쉬로 슬슬슬슬 쓸어줘서 자연스럽게 해주시고요. 아이라인에 눈꼬리를 내려준 이유와 같은 이유로 언더끝 삼각존도 채워줄 거예요. 좀 더 따뜻하고 밝은 계열로 베이스를 잡아준 뒤 카페모카를 발랐던 브러쉬의 남은 여분으로 가장 구석진 공간에 좀 더 짙은 음영을 넣어주세요. 다음 마스카라를 해주세요. 눈이 가로로 긴 경우에는 속눈썹을 붙이고 눈 중앙 부분 위치에 숱이 가장 많게 해주면 좀 더 동그란 눈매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사람의 인상을 가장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건 눈썹이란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사진관 사진은 딱 얼굴만 똑 나오기 때문에 부드럽고 편안한 인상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눈썹에 공을 좀 들여볼 거예요. 짙은 색감의 브로우 펜슬로 눈썹 중앙부터 눈 끝부분까지 눈썹 아랫라인에 따라 일자선을 그어주세요. 라인이 내려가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천천히 시간을 들여 일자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콧볼 끝과 눈꼬리를 연결시켜서 나오는 지점까지 그려주시면 돼요. 눈썹 끝부분은 섬세하게 경사를 만들어주세요. 눈썹의 윗면까지 라인을 따면 되게 부자연스러우니 피해주세요. 다음 브라운 섀도우와 총알 브러쉬로 펜슬 자국을 스머징 시켜주면서 색감을 눈썹 앞쪽으로 끌어와 주세요.
이거는 원래 뚜껑이 없어서 관리하기도 쉽고 심이 얇아서 섬세하게 눈썹을 그려주기가 좋아요. 눈썹 앞쪽에 짧게 짧게 터치해주면서 눈썹을 한 올 한 올 심어주세요. 한 올 한 올이 어차피 사진상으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런 것들이 모여서 분위기를 만들어주거든요. 새로 나왔다고 해서 사본 건데 가격에 비해서 이 케이스 퀄리티가 되게 별로인 것 같아요. 내용물이 왜 봉 옆면으로 나오는지. 그래서 사용하기 힘들었지만 색감이 이쁘니까 뭐. <laughs> 무튼 증명사진 찍을 때 쓰는 립 컬러는 MLBB에서 살짝 코랄이나 핑크빛이 도는 것을 선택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연스럽지만 약간의 생기를 더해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얼굴 옆면, 턱 라인에 음영을 넣어줘서 얼굴 라인이 더 살아 보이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먼저 턱선이 도드라지도록 경계 부분에 칠해주고 얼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쓸어줘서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만들어주세요. 외곽 쪽에 색감을 찍어 좀 더 짙은 음영을 만들어주고 그 음영을 얼굴 안쪽으로 끌어와 주어야 자연스러운 음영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짠! 이렇게 증명사진, 여권사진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laughs> 블러셔를 안 한 이유는 증명사진 자체가 너무나도 단정하기 때문에 볼에 색감이 올라가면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증명사진 찍고 바로 집에 가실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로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으로 놀러 가실 거예요? 베이지 펄 라이너를 언더에 쭉쭉 발라 화사함을 더해주시고요. 사진관에 당연히 가져가셨을 메이크업 때 사용했던 립을 볼에 얹어줘서 생기를 더해주세요. 다음은 옵션으로 좋아하는 립스틱을 발라줍니다. 제 표정이 저러는 이유가 뭘까요? <gasps> 이거 끝이 왜 이럴까요? 제대로 안 넣고 뚜껑을 닫았었나봐요. 이건 오렌지와 다홍 사이에 있는 색감인데요. 제 입술에서는 거의 다홍으로 표현되더라고요. 이렇게 증명사진 찍고 놀러갈 때 하는 메이크업까지 완성입니다. 사진관 메이크업이 주제인데 왜 저는 이 메이크업이 더 좋을까요? <laughs> 이번 사진관 메이크업을 몇 번 연습해보시고 포토샵 없는 오직 메이크업으로만 예쁜 사진 찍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